반갑습니다. 참교육의 일환으로 제가 읽었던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전체적으로 먼저 이 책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덕일 씨라고 우리나라의 국사사학자입니다. 그 다음으로 알랭드 보통이라고 여행의 기술 이 책을 읽으면서 요 작가한테 살짝 빠져가지고 좀 많이 읽었습니다. 여기는 바둑이지요. 바둑 좀 뜹니다. 외국어 관련서죠. 스페인어도 제가 요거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었지요. 다 봤습니다. 지금은 다 까먹는데. 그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사주책입니다. 사주 공부했던 거. 그러고 또 요거는 또 이제 쿠바 관련, 예? 체게바라, 거기에 대해서, 체게바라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많으면 많고 뭐 적으면 적을 수도 있지만도 이런 책들에 대해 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첫 번째 책 소개를 하겠는데, 책 제목이 뭐냐면은 쿠오바디스입니다. 내가 왜 이 책을 갖다가 제일 먼저 소개를 하느냐 하면은, 내가 제일 처음으로 이 고전을 갖다가 처음부터 끝까지 읽었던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책 내용이 뭐냐면은 네로 황제 시대 때 이 기독교인들이 이 박해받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이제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 이름이 리디아입니다. 리디아 공주. 피정복지의 이 공주였는데 그때 잡혀왔는가 어찌 됐는가 갖고 이 하여튼 로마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리디아 공주를 갖다가 이 보디가드 우르소스 얘는 이 완전 천하장사에 머리만 하고 빡빡빡빡에다가 막 근육 이런 그런 스타일의 이 애입니다. 그 얘는 막 무조건 저 리디아 공주만 그거 하는 거라. 근데 이제 그 책이 읽은 지가 너무 오래됐지 않습니까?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에 남는 장면이 뭐냐면은 네로 황제가 얼마나 이 참 이 정신 나간 놈이냐면은 제가 시를 지으려고 로마에 불을 지릅니다. 왜 그 로마에 불을 지르냐면은 불타는 로마를 보면서 제가 시를 짓고 싶다 이런 거야. 그래갖고 로마에 불을 질러봅니다. 로마 시민들이 완전히 난리가 나갖고 이 어찌 됐노? 로마에 불을 갖다가 그리스도인들이, 아니, 기독교인들이 불을 불을 냈다. 그래가지고 이 막 기독교인들 갖다가 처음 다 잡아들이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예, 리디아 공주하고 우르수스도 잡혀가는 겁니다. 잡혀가갖고 그 콜로세움 안에다가 이 기독교인들 들어오기 전에 그 하여튼 무슨 이유인가 몰라도 한 야들이 이 리디아 공주를 갖다가 황소 등 위에다가 이 공주를 갖다가 탁 얼려가지고 거기서 우르수스하고 싸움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 그 내가 지금 탁 그 느낌이 이 우르수스가 그 공주 관리하는 그 일념하에 그 황소를 오는 거 황소 뿔을 잡고 막 해갖고 황소를 갖다가 완전히 죽여버리는 겁니다. 그래갖고 이게 뭐라노 꼭 보니까 뭐 살려줄 때까지 하던데 이제 그런 내용이고, 그러고 또 이제 그 관계 이 기독교인들을 갖다가 탁 잡아가지고 그 콜로세움 안에다가 탁 꿀 앉혀놓고 뭐 사자 뭐 호랑이 뭐 그런 완전히 뭐 무시무시한 이런 맹수들을 갖다가 그 풀어가지고 이 기독교인들을 갖다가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래 이 기독교인들이 우리 같으면 무서워갖고 이 호랑아 절로 가라 그럴 건데 이 기독교인들은 전부 다 다 꿀 앉아가지고 기도하면서 하느님 그러면서 이제 죽음을 맞이하는 겁니다. 그래 그런 내용인데, 그럼 이제 마지막에 네로 황제 이기 로마 불태워가지고 시를 지은 게, 아 로마가 불타고 있구나. 시 딱 그 한 줄, 그 내가 내 기억으로는 그겁니다. 아 로마가 불타고 있구나. 그거 한 줄 지으려고 그 로마 불 다 냈는 이 미친놈. 나중에 이 네로 황제 이거는 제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아입니다. 도라이지요. 이 지도자를 잘 만나야 됩니다. 지도자를 못 만나면 그래야 됩니다. Quo Vadis Domine가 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Quo Vadis가 어디로 가시나이까? 어디로 가시나이까? 에? 주여. 이건 뭐냐면은 이때 이제 이 로마에서 기독교인들 갖다가 탄압을 갖다가 너무너무 심하게 하니까네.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있습니다. 베드로 아시지요? 예수님의 제자지 않습니까? 그래 이 베드로가 로마에서 저 박해가 심하니까네. 도저히 안 되겠다. 아니, 도저히 안 되겠다. 아, 내 잠시 쉬다 오던가. 아니, 잠시 어디 좀 떠나자. 그래갖고 로마로 갔다가 이렇게 벗어납니다. 이렇게 탁 로마로 빠져나가고 이렇게 이제 가는데 하느님이 예수님이 나타나가지고 싹 반대로 지나가는 겁니다. 그걸 갖다 베드로가 보고 주여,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우리 부산 사람 같은 거는 어디 가는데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나 싶으지만도 부산 분이 아니기 때문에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다 그럽니다. 보통 사람들 성경 들어본 사람 같으면은 와, 니 알아서 말래. 어이? 와, 로마 간다. 와, 니 어디 가노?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 줄 수도 있는데 예수님이지 않습니까? 아무 말도 안 하고 표정도 안 짓고 그냥 Rome 다 그러고 그냥 싹 베드로가 온 반대 방향으로 로마 쪽으로 싹 가는 거예요. 그래 그게 꿈인가 뭔가 베드로가 깜짝 놀라갖고 그러고 이제 예수님도 형체도 없이 사라져버리고, 아, 내가 이래서 안 되겠구나. 내가 죽어도 가야 되겠구나. 그래 다시 돌아가갖고 다시 발길을 돌려서 로마로 들어가고 베드로가 거기서 마지막에는 어떻게 됐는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런 이 로마 시대 때 기독교 이 박해받는 그런 내용인데 마지막 내가 이 책을 갖다가 탁 덮었을 적에 아, 정말 뭔가 막 이런 게 팍 올라오면서 막 바로 교회 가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 왜 못 갔느냐 하면은 그때 수업 시간이었지 않습니까? 수업 시간이었습니다. 그 선생님도 이제 다른 거 공부하고 있는데 그래 내가 못 가고 그러고도 이제 결국에는 못 가긴 못 갔는데 정말 책을 탁 덮었을 적에는 정말로 가고 싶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책의 저자는 헨리크 시엔키비치라는 이 폴란드 사람이네요. 폴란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언제 태어났냐니까네 1846년에 태어나가지고 1916년 요마 1차 대전이지요. 1차 대전 할 때인데 1846년하고 그러고 이 고바디스가 이 사람이 작품을 딱 출간한 게 1896년입니다. 1896년. 요때 우리나라가 뭐 하고 있었냐면은 고종 때 아관파천에 쌓고 러시아로 도망가고 막 그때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리고 요 작품으로 이 Quo Vadis Domine가 1905년도에 노벨 문학상을 받습니다. 정말 내가 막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했지만도 정말 이 책 읽고 나면은 속에서 정말 이런 게 확 올라오는 그때의 그 감동이 너무 진했습니다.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편집을 다 마치고 인코딩이라고 이게 편집을 다 끝나고 난 뒤에 하는 작업이 있습니다. 그걸 하는 동안에 제가 내가 했는 말이 혹시 뭐 틀림이 없을까 싶어가지고 네이버를 찾아보니까 제가 이야기했던 것 중에서 틀린 부분이 있어가지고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뭐가 틀렸느냐면은 베드로가 Quo Vadis, Domine, 어디로 가시나이까 주님, 요랬을 적에 주님이 아무 말도 없이 아무 표정도 없이 놈 요래 됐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했느냐면은 네가 버린 내 양들을 위해 내가 또다시 십자가를 지러 로마로 올라가노라, 그렇게 이야기했답니다. 그럼 아까 전에는 내가 베드로 어찌 됐는가 모른다 했다 아닙니까? 이 베드로가 올라가가지고 십자가에, 베드로도 십자가에 매달려가지고 그래 돌아가셨답니다. 죄송합니다.